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마이크를 샀는데 써볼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켜봤습니다. 엽떡을 시켰는데요. 일단 제가 먹을 만큼만, 요만큼만 남기고 열심히 소분을 했습니다. 이게 혼자 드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인지 아실 거예요. 이제 깨끗하게 덜어놓고 싶은 마음인 거죠. 하여튼 그래서 제가 맛있게 만든 날치알 참치 주먹밥과 같이 시킨 꿔바로우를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허니콤보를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단 게 별로 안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뭘 먹지 하다가 꿔바로우가 생각나서 시켰습니다. 이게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잘 들어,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이 마이크를 켜고 껐을 때 차이가 거의 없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엽떡은 또 숟가락으로 먹어야죠. 착한 맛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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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이랑 또 다른 맛, 메추리알. 음. 너무 맛있다. 엽떡 꿔바로 소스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저는 엽떡 남은 거랑 밥이랑 먹거든요. 약간 반찬처럼. 그래서 맨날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엽떡이랑 떡이랑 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남은 엽떡 돌려서 먹을 때 날치알 참치 주먹밥을 매번 준비할 순 없잖아요. 그럼 저는 밥을 퍼요. 참기름을 두르고 김을 부셔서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먹밥처럼 해서 얘랑 먹어요. 참기름이랑 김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주먹밥처럼 해서 먹고, 주먹밥 만들기도 귀찮다 하면 그냥 밥채에 섞어서 그냥 이렇게 떠서 얘를 반찬처럼 이렇게 먹거든요. 매우 맛있다. 소스에 절여가지고. 소스가 진짜 맛있다니까요. 엽떡 꿔바로우가 호불호가 갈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너무 신기해요. 내가 너무 너무너무 호라서 그럴까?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맛있는데 가격도 너무 싸. 오천구백 원. 꿔바로우가 다섯 개에 오천구백 원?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너무 행복하다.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정기적으로 이게 수혈을 해줘야 되거든요. 엽떡 수혈을. 엽떡 쿨타임이 딱 찰 때가 돌아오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었다. 음. 야채 곱창 쿨타임이 찰 때가 또 됐거든요. 그때도 한번 마이크를 차고 먹어보는 걸로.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렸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마이크를 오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한 번도 안 쓰고 있잖아요, 지금. 작은 반찬통에 네 개 소분하면 딱 맞더라고요. 제가, 저는 밥을 워낙 많이 먹어서 주먹밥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떡볶이 먹을 때. 그래서 떡볶이 딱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거의 떡볶이 반, 밥 반을 먹기 때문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딱 다섯 개 남았어요. 어떻게 보여드리지? 떡 두 개, 소시지 두 개, 메추리알 하나. 제가 항상 햄 추가를 하거든요. 음. 마지막 남은 주먹밥을 여기에 넣고 비벼서 먹겠습니다. 근래 먹은 음식 중에 최고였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멋있게 다 먹었습니다. 안녕.
메뉴 조금 줄까?
맛있다.
응? 어.
빼서 이렇게 다 버리고 안에 청소를 손세척하고 있거든.
여러분, 제가 쇼핑을 좀 했는데요. 콘프라이트를 몇 개 샀습니다. 이게 굉장히 굉장히 맛있고요. 이게 쩔어요. 이게 진짜 대박이야. 마시멜로우가 들어있다고요? 이름은 제가 옆에 이렇게
적어놨어.
적어놨어?
응.
<laughs> 이름은 이렇고요.
엄마가 정리 다 해놨어.
엄마가 이렇게 통에다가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이것도 매우 맛있답니다. 저의 원픽이고요. 이거는, 이거는 코코 그래놀라고 이거는 그래놀라 카카오예요. 이건 마켓오 거고 이건 포스트 겁니다. 이것도 포스트 콘프라이트. 이것은 포스트 크랜베리 아몬드. 그 콘프로스트는 포스트가 맛있더라고요, 저는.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콘프로스트 쇼핑을 했습니다. 짠!
가만, 가만히 있어. 우유에다가 사료를 몇 알려줘. 그냥 왜? 기다려, 호두야. 콘프로스트를 좀 적게 먹고 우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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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호두도 콘프로스트 먹네. <laughs> 제가 맨날 먹는 우유예요. 강아지도 줄 수 있답니다. 락토프리.
생전 생전 우유를 안 먹던 애가.
그 크림 파스타 하려고 샀는데 이제 콘프로스트를 좀 먹으려고요. 맛있다.
맛있지. 우리 호두 사진도 클로즈업 좀 한번 시켜줘.
시금치 냄새가 좋네? 어, 시금치가 맛있네?
시금치 맛있다니까?
시금치 이거.
맛있지? 오일 파스타?
응. 잘 먹겠습니다. 쟤는 우리 밥 먹으면 쥐도 밥 먹어야 되는 줄 아는가 봐. 어, 너 엄청 컸었는데 조그마네.
소금 뿌렸어. 음. 이것이 영화관입니다, 여러분. 동리 영화관. 알았어.
귀여워. 더 먹어.
더 먹어야지. 이제 안 먹어?
아이고, 뽀뽀도 하고.
이제 안 먹어? 안 먹어?
다 먹었.
다 먹었어? 알았어.
뭐야, 이건 보이지도 않고 엄마가 고개 숙여가지고.
어우, 햇빛.
이 광, 광합성을 해야 돼.
봄입니다. 봄이에요. 호두야. 호두의 열두 번째 봄입니다. 호두의 열두 번째 봄. 저는 서른세 번째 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없습니다. 음. 뭐야? 안 접혀요. 이렇게 돼. 이렇게 접혀야 되는데. 국물하고 떠가지고 밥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음. 음. 당일에 먹을 때는 어묵에 손이 잘 안 가는데 나중에 이렇게 덜어서 먹을 때는 어묵이 맛있더라고요. 동치미랑 먹습니다. 그냥 참기름 넣고 김만 넣어도 맛있잖아요. 주먹밥이잖아요. 너무 맛있다니까 이렇게 먹으면. 근데 저는 엽떡에 파는 야채튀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엽떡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 야채튀김에. 나중에 먹을 때는 또 그것도 추가해가지고 먹어야지. 전 튀김류를 진짜 좋아해요. 튀김 진짜 좋아해요.
음. 음. 평일에 웨이팅이 없어. 대표 삼겹살집. 주말에만 웨이팅 있더라.
음, 음. 한번 먹어봤으니까. 그 기름 소금으로 안 들어가고.
음.
어휴,
쌈이랑 그 반찬들 되게 많은데 다 천 원 내고 다 공짜인 거 되게 괜찮지 않아?
그거는 원래 그렇게 해야 돼.
그러면은 그게 장사가 되나?
그거는 이제는, 이제는 대량으로 사오는 거지. 야채는 대량으로 사면 싸.
파스타 양이 많이 줄었죠? 제가 이제 조금 먹으려고요. 조금 먹는다기보다는 먹는 양을 제가 좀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건강하게 먹어보자 해가지고 오늘 샐러드도 시키고요. 낫또도 시켰습니다. 그래서 좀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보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음. 치킨 스톡으로 간한 알리올리오. 처음에 얘네를 맛있게 구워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오늘도 팩을 하면서 병원 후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일단 약이 줄었어요. 제가 불안하거나 뭔가 일이 틀어지거나 뭐 내 맘대로 안 되거나 하여튼 뭔가가 화가 나고 예민하고 불안하고 힘들고 이럴 때마다 구역질을 동반한 기침을 계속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기침 증상이 아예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기침도 이제 안 하고 밥도 잘 먹고 산책도 잘 하고 일도 잘 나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좀 불안과 숙, 그 숙면에 도움이 되는 아, 약이 있는데 그거를 줄여도 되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약이 바뀌었죠. 흰 약에서 작은 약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원래 먹던 약이 하나가 오십 밀리그램을 먹었었어요. 근데 아예 빠지고 요 두 개만 먹습니다. 원래 이십오 밀리그램씩 줄여주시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아니면 십이 점 오 밀리그램씩 줄여주셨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간 게 한 달이었거든요. 근데 한 달 동안 정말 별일이 없었단 말이죠. 감정의 변화나 뭐 이런 감정의 폭이나 이런 게 정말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게 뭐 이 주, 일 주, 이 주면은 조금 지켜보자 할 텐데 이게 사 주 동안 괜찮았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약을 좀 많이 줄이는 대신에 조금이라도 불안하거나 하면 바로 병원에 오고, 약이 여기에서 여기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바로 약이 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 약에서 이 약으로 몸이 완전히 받아들이는 시간이 이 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 뒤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사월 초쯤에 가려고 합니다. 또 여기 이렇게 내려왔네. 언니가 여기 이렇게 눈 이렇게 덮인 거 되게 답답해 보이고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가요? 팩하면 다 그렇지 않나? 하여튼 오늘도 팩을 하면서 병원 후기를 풀어봤습니다. 약을 꾸준히 잘 먹고요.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팩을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